자, 오늘 배울 접미사는요, 이 친구들이에요. 자, less, full, ion 그리고 ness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조금씩 특성이 다 달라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less나 full 얘네가 붙으면요, 얘네는 형용사가 되거든요. 형태는 형용사가 돼요. 근데 뜻이 있습니다. 이 less는 형용사로 만들긴 하는데 without의 뜻이에요. without이 뭐죠? 뭐뭐 없이라는 거거든요. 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nd 하면 우리 끝이잖아요. 끝. 근데 endless 하면 끝이 없는 이런 뜻이 됩니다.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무한한, 끝없는, 한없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worth는요. worth는 가치라는 뜻이에요. 근데 worthless라고 하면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모없는, 무가치한 이런 의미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 power, 우리 다 아는 단어죠. 힘인데 힘이 없는 거예요. Powerless, 힘없는, 뭐 무력한 이런 뜻이 되겠고요. self 하면 우리 물은 self입니다 할 때 많이 보잖아요. 그죠? self는 원래는 자기 자신이란 뜻인데 우리가 콩글리시로 self다 하면 스스로 하는 거다 이렇게 그냥 콩글리시로 쓰는 거예요. 자, 어쨌든 self는 원래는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의 이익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그 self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을 위한 이익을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타적인, 우리 이타적인 게 뭐냐면 이기적인 것의 반대예요. 이기적인 건 내 생각만 막 하는 거죠. 이타적인 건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 자신을 없애는 거예요. 내 자신의 욕심을 없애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심이 없는 이런 의미로 selfless가 쓰이게 됩니다. 그 다음 full이에요. 얘도 형용사로 바뀌는데 full이 이 full과 비슷하게 생겼죠. 그렇죠? 가득 찬 거예요. 뭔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beauty 하면 아름다움인데 이 beautiful이 beauty에 full이 붙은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그래서 아름다움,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거니까 아름다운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color 하면 색깔이에요. 색. 근데 colorful, 색으로 가득 찬 거예요. 이 색 저 색으로 막 가득 찬 거. 그래서 형형색색의 다채로운, 색깔이 많다라는 뜻이죠. 다채롭다는 건. 자, 그 다음 care. care는 조심 또는 돌보는 것 이런 건데 careful이에요. 조심성으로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매우 조심하는, 주의가 깊은 이런 뜻이 되고요. doubt 하면 의심이에요. 여기는 B가 발음이 안 돼요. 그냥 doubt라고 읽어요. 그럼 의심인데 doubtful, 의심이 많은 거예요. 의심으로 가득 찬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의심스러운, 확신이 없는, 저게 확실한 게 아니라 아, 의심스러운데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확신이 없는 이란 뜻도 됩니다.
그 다음 ion이에요. 자, 얘는 뜻이 없고요. 그냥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ion과 ness는 뜻이 없어요. 그냥 명사로 바꿔주는 역할만 합니다. 그래서 뜻이 똑같아요. 보면 act가 행동하다잖아요. 액션이 뭐예요? 행동. 연기하다니까 연기. 뜻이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어요. 그냥 동사에서 명사로만 바뀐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도 invite는 초대하다예요. 그래서 invitation 하면 초청, 초대. 뜻 안 바뀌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는 초대장이라는 의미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educate, 교육하다, 가르치다인데 education, 교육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onclude 하면 결론을 짓다예요. 결론을 말하다. 이럴 때 conclude라고 하는데 역시 ion이 붙어요. 근데 이때 d가 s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conclusion 하면 결론, 뭐 판단, 결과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ness예요. 역시 뜻이 없어요. 봤더니 happy, 행복한, happiness, 행복이 되겠죠. 이때 y가 i로 바뀌게 되고요. sleepy 역시 마찬가지예요. 졸린인데 happy, sleepiness 하면 졸음, 졸림이라는 명사가 되고 역시 y가 i로 바뀐 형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dry는 건조한, 마른이죠. 그래서 dryness 하면 건조, 건조함이란 뜻이 되고요. 여기는 y가 안 바뀌어요. 자, 여기는 바뀝니다. heavy, 무거운인데요. heaviness 하면 무거움이 되겠죠. 또는 무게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형용사로 만드는 거, 명사로 만드는 거 배웠는데요. 얘네는 각각 뜻이 있었으니까 뜻까지 잘 기억하시고 얘네는 그 형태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